안녕하세요, 갑이입니다. 어제 시간 이어서 어제 못 빼는 거 오늘 연장 가지고 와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장은 이거예요. 이렇게 생긴 거, 베어링 빼는 거 또 사용하고 그러는 겁니다. 이것을 이 세 개 다리를 이쪽으로 하나 걸치고 이쪽 걸치고 또 이쪽 걸치고 이렇게 하고 가운데는 여기 걸치고 조여서 빼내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복스로 조여서 빼면은 통이 올라올 겁니다. 복스는 이거 17mm. 네, 다 올라왔네요. 네, 다 됐습니다. 연장 있으면 이렇게 편한데 어제 생쇼했죠. 자, 이렇게 빠졌습니다. 자, 이렇게 통 한 번도 청소를 안 해서 이렇게 됐네요. 네, 15년 사용한 거. 클러치, 이제 이게 클러치라고 하는 겁니다. 이제 클러치 교환할 때도 똑같이 통 들어서 밑에 거 빼고 하면은 클러치도 빠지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청소를 청소를 해서 다시 찡겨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통 빼는 거 다 뺐고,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시 조립하는 거, 통을 이제 세척해 가지고 조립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